안녕하세요. 동진부동산입니다. 포천시 화현면 명덕리의 건축 조건의 소형공장 매물 소개드립니다. 포천IC에서 17km, 24분거리에 위치하는 토지에 계약시점 이후 약 4개월 후 55평을 건축해주는 조건의 매물입니다. 토지 면적은 1001제곱미터 약 303평이며 가동은 55평 제2종근린생활시설 사무소로 차량 진입여건이 아주 좋은 매물입니다. 주변의 신축공장 중에서 시세가 아주 저렴한 편이며 막힘없는 조망과 편리한 교통여건을 갖춘 효용 좋은 공장 매물입니다. 직접 내방하시면 매물의 내부와 주변을 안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